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자연 재해로 인하여서 또한 인간들의 탐욕으로 인한 전쟁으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저들을 살피시고 저들의 마음 가운데라도 평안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일상도 돌이켜보면은 수없는 전쟁이 있게 되는데 그 가운데서도 주님으로 인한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주께서 허락하신 시간 가운데 주 앞에 나왔사오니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강이 깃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때로는 일터에서라도 또한 연휴를 끝나는 시점에서라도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삶을 믿음 가운데 사랑으로 살기를 다짐할 때 오늘도 그 하늘의 은혜가 풍성하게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야고보서 2장입니다. 1절에서 13절까지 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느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사람 차별에 대한 그런 경고의 말씀이죠. 차별은 어떤 것입니까? 전쟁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재판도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재판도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성경 구절을 보았습니다. 신명기서 1장 17절이 그렇습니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이렇게 얘기하죠. 재판은 뭐고 전쟁은 뭘까요? 무엇이기에 하나님께 속해 있을까요? 뭐 이런 것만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해 있죠. 근데 특별히 성경은 말씀을 통해 가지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재판도 하나님께 속했다. 이건 뭘 얘기합니까? 어떤 주권적인 것을 얘기하겠죠, 당연히. 전쟁은 사람 죽이는 행위잖아요. 재판은 또 뭡니까? 판단하는 거잖아요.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사람이 전쟁을 왜 하지요? 욕심 때문에 합니다. 욕심 때문에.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전쟁하지, 사랑하면서 전쟁하는 사람 봤습니까? 어떤 영화 제목이 있었죠. 사랑과 영혼, 사랑과 전쟁. 사랑과 전쟁은 완전히 반대지요. 전쟁은 강도짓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아가지고 자기 배부르고자 한 사람들의 어떤 힘 있는 사람들의 행위이죠. 재판은 어떻습니까? 전쟁은 여러분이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재판은 어떻습니까? 재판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여러분, 수근수근이 재판하는 거예요, 그거. 수근수근이. 사람 얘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상적인 얘기하는 것도 그것 결이 다르면은 거기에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곧 작게 하면은 수근수근이에요. 그게 확대시켜 보면은 현미경 가지고 들여다보면은 그 사람 죽이는 행위입니다. 그게 살인행위라니까요. 이게. 그래서 재판도 하나님께서 속한 거예요. 왜요? 선과 악을 하나님만 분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재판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선한 것이고 이것은 악한 것이다. 이걸 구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일들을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많이 하냐고요. 다 재판자예요. 다 판사 노릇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축하합니다. 판사 된 거. 뭐 자녀들이 뭐 사자 들어가면 좋아한다고요. 사자 들어가면은. 근데 판사 되면은, 내 자녀가 판사 되면은 부모는 목에 힘 들어갔죠? 아니, 판사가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라니까요. 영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또 검사는 어때요? 검사는 없는 죄까지 만들어가지고 뒤집어 씌우는 것입니다. 검사는 늘 상소하잖아요. 상소. 이게 검사예요. 검사 자녀 두면은 아, 내가 그냥 힘 있는 사람처럼 또 그러잖아요. 아니, 영적으로 보면은 상소하는 사람은, 상소하는 어떤 자는 누구예요? 누구예요? 마귀예요. 사탄이에요. 하시려고 그러면은 뭐 해요? 판사, 검사, 그것도 이것도 다 싫은 사람이 마지막에 하는 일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변호사예요. 하시려고 그러면 변호사가 영적으로 제일 맞아요. 변호사는 변호해 주잖아요. 자기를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변호해요. 대상이 다른 사람이라고요. 변호는. 변호사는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역할로 보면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역할로 보면은. 그런데 그걸 다 좋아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게 힘이라니까요. 세상의 힘이요.
남자다움 아닙니까 그게? 그런 거지요. 오늘 말씀의 중심이 뭐예요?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라 이런 거죠. 차별은 어떤 것으로 차별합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하지요. 오늘 말씀이 딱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이 왔는데 좋은 옷을 입고 오고 금가락지를 끼고 오면은 상자에 앉히고, 조금 비루한 것처럼 남루하면은 너는 거기에 서 있던지, 서 있는 것은 종이 서 있는 것입니다. 종은 주인이 뭔가 불편함을 느낄 때 쏜사같이 달려가서 주인의 불편함을 해결해 주는 것이 종이에요. 이게 고급 식당에 가면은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그 일을 합니다. 그럼 보이지도 않아요. 멀리 숨어가지고 그 식사 자리에서 밥을 먹는 사람들의 형태를 살핍니다. 멀리 서서. 뭔가 조금 불편하다 느끼면은 쏜살같이 달려갑니다. 부르지 않아도 달려가요. 고급 식당들은. 그래가지고 뭐 불편한 거 없습니까? 라고 무릎 꿇죠. 그게 종입니다. 그게 서 있는 상태예요. 주인이 얘기하는 것이죠. 너 거기 서 있던지 다리 좀 아프니? 그러면은 내 발등상에 앉아라. 발등상은 뭐예요? 발바닥이에요. 발바닥. 바닥. 내 발이 딛고 서 있는 그 자리요. 전쟁 포로가 꼭 그런 형태에 있죠. 여러분이 이제 절에 가게 되면은 딱 그 입구에 들어가게 되면은 뭘 제일 처음에 봅니까? 혹시 권사님 절에 가보셨습니까? 안 가보셨어요? 일부러 안 가지요? 그 산에 등산 가야 되는데 입구가 절이라고 하면 그거 안 가지요? 거기 하나 가보셔야 돼요. 그래야 뭐가 뭔지를 알죠. 악한 것이 뭔지를 알아야지. 악한 것 접근을 안 하죠. 그래서 이장해가지고 오면은 다 거기에 빠져들어가죠. 거기 가면은 그 4대 천왕이 그 딱 서 있어요. 창 들고. 거기 바닥에 사람들이 그 4대 천왕의 발바닥에 그 깔려 있다고요. 거기가 발등상이에요. 거기가. 그런 식이에요, 이게. 너 서 있든지 내 발등상에 있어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남루한 사람이 오게 되면은. 이건 차별하는 것이죠. 차별.
우리는 남루한 것을 보고 차별하든지 내지는 금가락지를 끼고 좋은 옷을 입고 오는 사람을 차별하든지 차별하는데, 다른 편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우리는 다른 사람만을 보고 우리가 차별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말 없이 차별하는 경우는 어떨까요? 말 없이. 상대에 대하여 말 없이 차별하는 것. 이건 뭐죠? 상대보다 월등하게 내가 잘 차려입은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이 보통 수준이에요. 서로 뭐 부러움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 회중 가운데 내가 그 사람들보다 뭐 수백 배 차원이 다른 뭔가를 치장하고 왔어요. 그건 상대를 차별하는 거예요, 그거. 내가 그렇게 행함으로 상대를 차별한다니까요. 아니, 뭐 스카프 그 하나, 구찌 하나 맸다 해가지고 상대를 차별하는 것입니까? 이런 차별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애교, 애교. 그 정도는. 그 정도 좀 하세요, 좀. 그러나 온 몸을 그냥 명품으로 그냥 치장하는. 그래가지고 사람들 앞에 딱 서요. 그러면 그것이 차별인 거예요, 상대를. 내가 무슨 상대한테 무슨 해를 줬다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내가 상대한테 손해를 끼치지 않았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그런 말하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그거 아닙니다. 그런 거. 상대한테 불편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게 자체가. 상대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잖아요. 그게. 이게 차별이라니까요. 적극적인 차별은 상대를 지적질하는 것이고요. 소극적인 차별은 내가 그들과 다른 어떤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다 미워하고 다 시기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아, 나는 섬기고 사랑으로 나가. 그러면 그거 차별일까요? 그건 차별이 아니죠. 사람에 대한 차별을 성경은 살인하는 행위다 얘기를 해요. 살인하는 행위. 왜 그렇습니까? 그를 위하여 주님이 죽으셨잖아요. 그를 살리기 위하여 주님이 돌아가셨다고요.
그런데 그 사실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겉에 드러난 것만 보고 판단해버리는 이게 육신입니다. 육신. 육신. 그래서 육신을 죽이라 얘기를 해요. 육신을. 그것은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전체적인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맥락이 딱 그런 거예요. 그 시각으로 이거 하나하나를 보세요. 그러면은 다 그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생기로 보고 그 말씀을 계속 공부를 하고 읽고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잖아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죠. 잘 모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깊은 심중까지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내면으로 접근했어요. 우리는 이제 쑥 타고 들어갔더니 하나님의 본질이 뭘로 들통났습니까? 사랑으로 들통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았다니까 이제. 나는 하나님을 그래도 몰라요. 그러면 할 수 없으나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을 알았어요. 하나님 어떤 분인지. 뭘 닮아가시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뭘 닮아가시려고 그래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래서 이제는 사랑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그래서 제가 우리 믿음의 삶은 이제 심플해졌습니다. 복잡할 것 한 개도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 사랑하며 사십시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아가페라고는 사랑의 본질을 알아버렸잖아요. 이 비밀스러운 것을. 인간적인 그런 사랑이 아닌 아가페 사랑을 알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랑의 모양을 따라서 살려고 안간힘을 쓰시면 돼요. 안간힘을. 이렇게 신앙생활이 심플한데 뭐가 어려워요? 사랑 하나 가지고 사람을 봐보세요. 그리고 그 생각 가지고 나의 행동을 또 점검해 보세요. 과연 내가 하는 이 일들이 주님처럼의 일인가? 주님은 사랑만 하셨으니까요. 이 주님처럼의 일인가? 이것만 판단하시면 되죠. 이 판단은 좋은 판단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판장, 세상적인 재판장 이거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 한번 판단해 보시라고요. 나는 과연 판단할 것이라고 그러면은 나는 주님처럼의 일을 하고 있는가? 이것만 재판하세요. 또 다른 사람이 어떤가라고 보지 마시고요.
저것 하나님 사랑이 나오지 않고 있네? 그것도 내가 할 일은 아닙니다. 그것도 그냥 놔두시면 돼요. 나만 잘하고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래서 그것을 다짐하는 시간이 새벽을 깨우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기로 찾아오실 때, 말씀이 임할 때, 여러 마음 가운데 감동이 일어나게 되면은 그때는 폭발하는 거잖아요. 감동은 폭발이잖아요. 폭발하면은 능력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힘으로 오늘을 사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폭발점이 약해져 가지고 아 힘들어. 그러면 또 주님 앞에 나와가지고 기도하시면 되고요. 하나님 오늘 또 내 일이 쌓였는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걸 감당하기에 되게 지칩니다. 오늘 엔진이 점화하여 폭발하여 힘을 내듯이 말씀 한 구절 주세요. 그게 휘발유의 경유 아닙니까? 엔진이 작동할 수 있는 거? 이거지요. 뭐 하기 위하여? 사랑하기 위하여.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는 이 최고의 법, 이 가운데 우리가 들어있는 것이죠. 제 말씀을 읽다 보니까 한 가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은 그 말씀이 하나 있는데 12절입니다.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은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자유의 율법대로. 무슨 말 같습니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세요. 자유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진짜 자유는 하나님 안으로 속박되어 들어가는 거라고요. 진짜 자유는. 그걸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묶은 것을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그 법 안으로 들어가는 거라고요. 왜요? 그 본질은 사랑이기 때문에. 이게 그런 의미예요. 자유의 율법이란. 율법은 원래는 묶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묶음이 뭔지를 깨닫게 되면은 그 안으로 들어가죠. 아니까. 그걸 모르니까 율법에서 자유, 자유 그러는 것이지. 그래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라고 하면서 오늘 사랑 나오는 것입니다. 이 사랑 안으로 들어가서 그 사랑의 요구대로, 이게 율법의 요구입니다.
이 율법을 잘 이루시면은 그렇지, 내가 완성된 율법을 너도 똑같이 행하는구나, 그러는 것입니다. 다 재판자가 돼가지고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 하여 사람들을 함부로 평가하고 판단하고 하여 그들을 내 발등상 아래 꿀겨서 지배하려고 하지 마시고 사랑으로 그들을 용납하고 품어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복된 연휴가 끝났으니까 또 새로운 삶의 도전이 여러분 앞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새벽 깨신 여러분, 이 주님의 이 사랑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그 사랑 이제 빛으로 받았으니 오늘 또 내가 사랑할 대상이 누구인가 그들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또 대면하여 만나는 그들을 주님처럼 섬기는 빛의 자녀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연휴를 우리에게 주셨고 이제 또 전쟁과 같은 그런 일터로 나가지만은 거기에 주님의 사랑이 필요하여 우리를 파송한 걸로 믿습니다. 주님처럼 그렇게 사랑을 베푸는 자리에 내가 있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의 얼굴에 마음에 평화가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